바쁜 일상, 예쁜 손톱을 위한 네일 관리. 당신은 어떤 네일샵을 이용하시나요? 건강한 네일샵을 찾는 당신을 위한 네일샵 체크리스트. 첫 번째, 주로 좁은 공간에서 받는 네일 아트. 환기는 잘 되고 있나요? 창문을 열어 자주 환기하는지, 환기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지, 공기청정기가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 두 번째, 여러 사람에게 이용되는 의자. 혹시 패브릭 의자가 아닌가요? 비교적 오염과 미세먼지에 강한 가죽 소파에 비해 천재질의 패브릭 소파는 쉽게 오염될 수 있습니다. 패브릭 의자가 네일샵에 오래 비치될 경우 미세먼지, 곰팡이, 유해물질 등으로 실내 공기의 질을 저하시킬 위험이 있어요. 패브릭 의자 사용 여부를 확인해 보아요. 세 번째, 우리의 손에 직접 닿는 네일 기구들. 기구를 살균하나요? 소독하지 않은 기구 사용. 잘못하면 병원균 감염의 위험도 있다는데요. 작업자와 고객의 손에 직접 닿는 기구들. 우리들의 건강과 예쁜 네일을 위해 소독은 필수입니다. 네 번째, 화학물질이 묻은 솜과 작업 쓰레기들. 뚜껑이 있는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나요? 뚜껑이 있는 쓰레기통은 쓰레기에 묻은 오염물질의 공기 방출을 막아줘요. 뚜껑은 있는지, 쓰레기가 쌓여있지는 않은지 체크해보아요. 예쁜 네일을 좋아하는 당신을 위한 네일샵 체크리스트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유해 화학물질 줄이고 건강한 네일 아트를 위해 오늘의 꿀팁 잊지 말아요.